风云起处苍黄边关。
자, 欢迎光临到 동쉔 TV. 자, 동쉔 TV 오늘의 먹방은 무엇을 준비했니? 자, 이 전통과자 먹방 준비했지비. 자, 안에 살짝 보여주자면, 야씨, 이 안에, 야씨, 내부 보여주기도 쉽지가 않지비. 야씨, 카메라로 별도로 이건 별도 샷을 따주도록 하겠다. 아? 자, 이거 동쉔 어릴 때부터 이거 할아버지 댁 가면 무조건 있었던 건데, 그때 당시는 그 맛있는 과자들 놔두고 왜 먹는지 이해를 못했지비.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참맛을 알게 되었다. 요즘에 이거 파는 데도 많이 없는데 간만에 1+1 두 상자 10,000원 하길래 한번 사와봤지비. 먼저 내부 구성으로는, 야씨, 먼저 이제 김 박힌 거. 야, 이 김 박힌 게 사실 진짜 맛있지비. 자, 먹어보도록 하자. 기본적으로 달달하고 구수한 과자 맛에 이 김이 박혀 있어서 이 김이 킥인 것 같다. 어우, 목이 엄청 막히는 맛. 하지만 중독성 있는 맛. 자, 다음으로는 땅콩 박혀있는, 이 땅콩 박혀있는 거 한번 먹어보자. 김보다는 맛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기본적으로 아까 그 김 과자랑 그 베이스는 똑같은데 그 박혀있는 땅콩 때문에 좀 더 고소한 느낌. 기본적으로 맛은 비슷하다. 어우, 얘도 목이 엄청 마르. 입안에 있는 모든 수분을 다 빨아당기는 약간 스펀지 같은 그런 맛이지. 자, 다음으로는 딱 4개밖에 안 들어있는 계피 맛. 야, 씨, 이걸 레어템이다. 딱 4개밖에 없지비. 4개밖에 없는 계피 한번 먹어보자.
보면은 안에가 약간 코팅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지. 이 바깥에가 코팅되어 있는 이런 느낌? 계피 향이 싹 들어오면서 혀가 살짝 얼얼하면서 김이 제일 맛있는 것 같다, 동제는. 하오도 오늘의 먹방 여기까지. 아이짜이짠.